새로운 고민상담 토크쇼 진격의 언니들 고민커트살롱에 찾아온 트로트 가수 지원이가 자신을 이봉원의 여자로 소개해 박미선을 진심으로 뒷목 잡게 만들었습니다. 2023년 1월 31일 방송된 채널S 예능 프로그램 고민커트살롱 진격의 언니들에는 트로트 가수 지원이가 사연자로 출연했습니다. 이날 지원이는 새빨간 레깅스를 입고 스튜디오에 등장했고 MC 박미선은 깜짝 놀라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지원이는 박미선을 향해 실제로 너무너무 보고 싶었다 고 고백해 그를 어리둥절하게 했습니다. 이어 지원이는 박미선의 남편인 이봉원을 언급하며 우리 원장님 박미선을 실제로 뵙고 싶었다. 제가 예전에 한 2년 반 동안 이봉원의 여자였다 며 깜짝 발언을 했습니다. 미소를 짓고 있던 박미선은 자신의 남편을 언급한 지원이의 돌발 발언에 당황하며 얼어붙었고 MC 장영란과 김호영도 함께 혼돈에 빠졌습니다. 김호영은 이게 무슨 말이냐 고 물으며 상황을 파악하려 했고 장영란은 여기서 그런 말을 하면 어떡하냐 며 호통을 쳤습니다. 결국 박미선은 셔터 내려라 라고 외치며 뒷목을 잡았으나 이내 그는 일단 앉아보라. 무슨 이야기냐 며 애써 평정심을 찾으려 했습니다. 모두가 충격에 빠진 가운데 지원이는 난처하게 웃으며 이봉원 선배님과 2년 반 동안 음악 프로그램 MC를 봤었다 고 설명해 그제야 3메가쿨 없는 안도하며 웃었습니다. 그러나 고민을 털어놓던 중 지원이는 이봉원에게 들은 말을 전해 박미선을 다시 한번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이날 지원이는 여자 트로트 가수 이미지를 깨고 파격적인 레깅스 의상으로 화제가 됐었으며 이로 인해 상처를 받았다고 털어놨습니다. 레깅스를 벗고 싶지만 행사 주최 측은 레깅스 색까지 정해준다 는 지원이의 말에 박미선은 연예인은 이미지가 중요하다. 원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하더라 며 공감했습니다. 장영란은 한복을 입고 청초하게 노래를 불러라. 한복 잘 어울릴 것 같다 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에 지원이는 한복 어울린다는 말 많이 듣는다 며 이봉원과 명절 특집으로 MC 때 한복을 입었다 고 이야기했습니다. 박미선은 이봉원이 뭐라고 했냐 며 궁금증을 표했습니다. 이어 지원이는 제가 트로트 음악 프로그램 MC를 이봉원 선배님과 2년 반 동안 같이 했었다 며 이유를 전했습니다. 박미선은 그 사진 속의 그분이냐 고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지원이는 봉원 선배님이 이제껏 내가 본 중 한복이 제일 예쁘다더라. 죄송하다 며 충격을 받은 박미선에게 사과했습니다. 박미선은 그런 말도 할 줄 아는 사람이냐. 다른 여자들한테는 잘하는구나 라며 경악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그는 알아서 고민 잘 해결하고 이봉원에게 전화해라 라며 씁쓸해했습니다. 이를 본 장영란은 지원이 너 큰일 났다 며 으름장을 놓았고 지원이는 또다시 발을 동동거리며 안절부절해해 웃음을 안겼습니다. 해당 방송을 본 누리꾼들은 아무리 그래도 현재 부인 앞에서 저런 말은 아니지 않냐. 박미선이 방송이어서 참았지. 진짜 화났을 것 같다. 박미선님 멘탈이 대단해요 물결표 물결표 등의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한편 지원이는 1981년 생 올해 나이 41세 대한민국의 트로트 가수로 결혼하지 않은 미혼입니다. 그녀는 2001년 여름 KBS 1TV 전국노래자랑에서 최우수상을 받고 같은 해 겨울 연말결선에서 장려상을 받은 이력이 있습니다.
충청북도 제천시에서는 매년 박달가요제가 열리는데 이는 트로트 가수들의 등용문으로 통하는 가요제입니다. 지원이는 이미 몇 차례 출전해 대상까지 받은 인연으로 가요제의 진행을 수년간 맡았습니다. 4년째 진행을 맡았던 2012년 행사에서 현 소속사 관계자를 만났고 2012년 9월 첫 음반을 냈습니다. 정통 트로트부터 세미트로트까지 다양한 목소리를 내는 가수로 트로트와 댄스를 접목한 댄스 트로트로 전국을 누비고 있습니다. 트로트를 위해 민요까지 배웠으며 자신이 지향하는 바는 정통 트로트이지만 폭넓은 세대의 친근함을 주고자 내세운 전략입니다. 현재 그녀는 탄탄하고 글래머러스한 몸매로 트로트계의 비욘세, 일명 트욘세로 이름을 알리고 있습니다. 또한 군통령이라고 불릴 정도로 군인들에게 인기가 아주 많습니다. 그녀는 해당 방송에서 행사 수입에 대해 외제차 한 대 값 정도 라고 밝혀 주변을 놀라게 했습니다.